자, 안녕하세요. 섬즈공방입니다. 자, 주인공이 오셨습니다. 요거 블랙박스 당첨되신 분. 자, 인증. <laughs> 이게 속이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 자, 당첨 축하드리고요. 요 차 K5에다 달아드릴 건데, 자, 다음 이벤트 또 많이 좀 되셨으면 좋겠어요. 제 구독자분 얼굴은 안 찍을게요. 어디서 오셨어요, 근데?
천안에서 왔어요.
천안. 어이구, 이게 나는 이렇게 요즘 근거리가 없다. 다 이렇게 원거리야. 자, 그럼 기존 거 떼고 얼른 얼른 달아드립시다. 유라이브 샷건이네. 당시에는 진짜 샷건이 저게 되게 좋은 거였는데 이것도 신박한 아이디어네요. 여러분, 여기서 은박지가 나오는 거는 뭘까? 이거 은박지 뭐예요? 좀 신기하다. 막 그냥 이렇게 들어있구나. 사장님, 여기서 은박지 나오는데?
이게 아마 순정 내비 간섭 생긴다고 GPS 때문에 달아놓은 걸 거예요.
아, GPS가 뒷천장에 있어서?
네.
아니, 그래도 간섭 안 생길 텐데, 애지간하면.
GPS 안 잡히더라고요, 이게.
헐, 이달에도 또 뽑기 들어갑니다. 근데 일이 큰 거 같아. 아니, 문화상품권 같은 거 논아주는 게 많은데 뭐 했다 하면 몇십만 원이라. 아니, 나는 안 주고. 근데 사장님은 블랙박스는 됐으니까 FW 응모해 보셔야겠네.
네, 그쵸.
부직포 감아주는 기계 없나? 보면은 사장님도 지금 보고 계시지만 에어백을 열어도 선이 나오지 않게 이렇게 해주면 에어백이 터져도 이게 끌려 내려오질 않죠.
네.
선 하나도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뭐야 얘는? 이건 뭔 선이지? 이게 블박인가? 또 나오는, 이거 블박 맞네? 잠깐만, 그럼 이게 어디다 뭉쳐놓은 거야? 예. 그래도 어디 딱딱 케이블 타이 안 쳐놔서 빼기는 편하네요. 아, 잠깐만, 이거 죄송한데 잘라버려도 돼요.
네.
네, 안 쓰실 거잖아요, 이제? 네. 빼기가 쉽지가 않네. 다음 차도 왔구나. 예, 오늘 미어 터지네. 지금 목포, 서울, 목포, 서울, 순천, 서울, 울산 총 5명 오겠는데 오늘. 아, 오늘 거는 그냥 묻어서 토요일 풀영상 자체적으로 정한 날이에요. 야, 동생들 차를 좀 봐줘야 되는데 평소에 손님 때문에 전혀 못 봐주다가 오늘 그냥 날을 하루 비웠어요. 동생들 다 모여라. 사실 근데 저희도 딱 보면 이걸 샵에서 했는지 출장에서 했는지를 알아요. 네, 스타일이. 불수원은 전원이 어디로 들어갔지? 저게 OBD로만 켜지진 않을 텐데요. 뭐가 또 있는데 막 여러 개 묶여 있어가지고. 사장님 뭐시요? 잠깐만 좀 찾아볼게요. 바로 끝날 줄 알았더니 이거 조금만 찾아볼게요. 아, 헤드업 전원을 블랙박스 전원에 같이 물려줬구나. 이런, 잠깐만, 그럼 나도 또 저거 이거를 바꿔야 되는데. LCC를 어디서 쓴 거지? 시가라이터 제대로 됐고, 삐뿔은 전동 시트 잘했네. 잘했어. 잘했어. 전원은 안전한 데서 잘 찾았어. 이게 불스원 선이고 요게 이렇게니까는 뭐요? 예. 그러하군. 그러하군. 삿.
왼발 안 쓰는데.
잘하면 니 차는 니 차 하나로 영상 따로 하나요.
아, 저 원래
얘는 이제 아버지가 쓰던 택시를 물려받아서 택시를 다시 승용차로.
선 개판이에요. 지금 바꿔.
뭐 선정리 해달라는겨?
아니요. 굳이 안 해줘도 돼요. 잡소리 별로 안 나는 것 같은데요. 주행 소음이 그냥 너무 심해가지고
그 당시 현대차 다 그래. 차가 거의 달에 갔는데 그냥 양보 그 정도는 그냥 감안하고 타. 37만 킬로. 야, 10,000킬로만 더 타면 너 달 편도 달성이요. 달에 갖다 놓고 오는 거야. 야, 어떻게 74만까지 타봐라. 달 왕복.
제가 불가능할 것 같아요. 그 정도.
그지? 너는 불가능하지. 일반인이 어떻게 그렇게 타. <laughs> 야, 형 지금 4년 타고 저거 4만 킬로야. 어차피 헤드업도 계속 사용하실 거지 뭐 뛸 거 아니니까 선 한 덩어리로 잡소리 잡을게요. 요거 부직포는 감아야. 저 불선 HUD 나왔을 때 나도 살까 했었는데 내 차 안 된다더라고. 여기 이벤트 당첨돼서 블랙박스 공짜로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감사합니다.
자, 우리 천안에서 오신 우리 당첨자분 작업이 다 끝났고요. 요거 이제 블랙박스 잘 되나 확인하고 출고해드릴게요. 자, 잘 되나 한번 봅시다. 온, 오케이. 잘 되고요. 자, 우리 협찬해주신 위니캠 대전 충남 총판 우리 사장님께 감사드릴게요. 자, 이 덕분에 내가 이래 저기를 하고 있다고 우리 섬즈 공방의 성장에 큰 도움을 주고 계시니까, 자, 요거 협찬해주신 우리 협찬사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자, 섬즈 공방 우리 당첨되신 K5 천안에서 오신 우리 차주분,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다음 이벤트 기대해 주시고요. 이게 뭐 했다 하면 몇십만 원이니까 부럽다. 솔직히 나도. 나는 안 줘. 자, 항상 오늘보다 행복한 내일 되시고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